통장에 백만 원도 없던 제가 삼 년 만에 오천만 원 모은 방법. 통장 잔고 백만 원도 안 됐어요. 카드값은 매달 밀리고 대출 이자만 나가고. 그때 저는 진짜 막막했어요. 이대로 살면 평생 가난하겠다 싶었죠. 근데 딱 한 가지를 바꿨어요. 그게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놨어요. 뭐냐면요, 지출 기록이에요. 매일 밤 자기 전에 오늘 쓴 돈을 전부 적었어요. 커피 한 잔, 택시비, 편의점 과자까지 전부요. 한 달치 모아서 보니까 충격이었어요. 배달비로만 한 달에 삼십만 원, 커피값 십오만 원, 술값 이십만 원. 일 년이면 칠백팔십만 원이었어요. 그때 깨달았어요. 제가 가난한 이유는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새는 돈이 너무 많았던 거예요. 그 다음 달부터 배달은 주 일 회로 줄이고 커피는 텀블러 들고 다니면서 집에서 타 마셨어요. 술은 월 이 회로 제한했어요. 그렇게 줄인 돈을 전부 저축했어요. 한 달에 오십만 원씩이요. 일 년 후 육백만 원, 이 년 후 천오백만 원, 삼 년 후 삼천만 원이 모였어요. 거기에 투자 수익 이천만 원 더해서 지금 오천만 원이에요. 여러분도 오늘부터 지출 기록 시작해보세요. 한 달만 해보면 본인이 어디서 돈을 낭비하는지 확실히 보여요. 그게 재테크의 시작이에요.